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오늘은 배틀엑스건 게릴라 이벤트 발표날이죠. 자, 오늘만 기다리던 친구들 <laughs> 드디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명의 어린이에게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배틀엑스건 장난감을 스케치북에 그려서 가족들과 함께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면 응모가 됐었죠. 자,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셔가지고 어, 선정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laughs> 자, 발표하기에 앞서서 미리 어, 말씀을 드릴 텐데 당첨된 열 명의 어린이들은 꼭 십이월 구일까지 배송받을 주소와 이름, 연락처를 이메일로 꼭 보내주셔야지 되세요. 자, 기간 넘기면 <laughs> 당첨 취소입니다. 자, 주소 취합되는 대로 그 다음날 어, 바로 배송을 어, 하려고 하니까 꼭 보내주셔야지 돼요. 아참, 그 이메일 보내실 때 응모했던 메일로 보내줘야지만 제가 확인하기가 쉽겠죠? 자, 그럼 열 명의 당첨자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모두들 축하드리고요. 어, 몇몇 분들이 중복으로 응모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자, 중복으로 응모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까지 게릴라 이벤트 진행하면서 중복으로 당첨된 친구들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게릴라 이벤트 한다! 그러면은 어, 주저하지 마시고 꼭 응모하시기 바랄게요. 짜잔! 다음 시간에 준비하는 어, 게릴라 이벤트 장난감입니다. 자, 변신 캅건 캐리어. 자, 이 장난감 지난 시간에 제가 리뷰해 드렸었죠. 자, 요것도 총 열 개 장난감을 준비했습니다. 자, 게릴라 이벤트 조만간 어, 또 어, 공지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응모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게릴라 이벤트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